안녕하세요. 다같이 행복하자의 다행철입니다. 오늘은 인간이 진정 고요하고 편안한 마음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대학이란 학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지 이후에 유정이니 정 이후에 능정하며 정 이후에 능안하며 안 이후에 능려하며 려 이후에 능득이니라. 이 말씀의 뜻은 머물 때를 안 뒤에라야 정함이 있나니 정하여진 뒤에라야 능히 고요해질 수 있으며 고요해진 뒤에라야 능히 편안해질 수 있으며 편안해진 뒤에라야 능히 생각할 수 있으며 생각한 뒤에라야 능히 얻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 뜻을 이어서 말한다면 이렇게 되겠지요. 당신이 어디에 머물러야 되는지를 알게 되면 아, 내가 여기에 머물러야 되겠구나 하고 정하여지고 정해지고 나면 내 정신과 마음이 고요해지고 편안해질 수 있으며 이렇게 편안해진 상태에서 아주 지혜로운 생각이 떠올라서 능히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뜻을 인간의 마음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인간의 마음에는 돈을 쫓는 마음이 있을 것이고 그 밖에 자신의 욕망을 쫓는 마음, 권력을 쫓는 마음 등등이 있겠지요. 만약에 인간들이 이러한 마음에 머물고자 정한다면 과연 그 마음이 고요하고 편안해질 수 있을까요? 아마도 어렵겠지요. 그래서 인간들이 부자가 되고 권력을 가지더라도 자신들의 마음이 고요하고 편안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한 인간이 돈과 욕망만을 쫓아서 헛되이 살아온 인생을 후회하면서 진정 사람다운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면서 자신의 마음이 하늘의 마음에 머물러야 되겠구나를 제대로 알고 나서 자신의 마음을 정하게 되면 그 이후로 진정 고요하고 편안한 마음이 되어서 아주 긍정적이고 지혜로운 생각이 생겨나고 진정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서 이 세상에서 이루가, 이루고자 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이기적인 생각으로 사심이나 욕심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자신의 마음이 고요하고 편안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진정한 사람이 되고자 이타적인 생각으로 하늘의 마음인 양심에 머물러 있으면 자신의 마음이 고요하고 편안해져서 아주 지혜로운 생각을 하게 되고, 이러한 생각으로 수많은 인간들과 세상에 진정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인간이 진정 고요하고 편안한 마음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해 보았습니다. 인간은 올바른 교육을 받아야 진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행복한 세상이 될 때까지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 같이 행복하자의 다행철이었습니다.